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오늘 오전 10시에 심우정 검찰총장이 소집한 전국 검사장 회의에서 다수의 검사장들이 공수처의 불법 수사를 추인해서는 안 된다. 공수처의 불법 수사가 오늘 회의석상에서 나왔고, 그래서 공수처가 불법 수사를 했으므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해야 한다라는 의견이 다수 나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현직 국가인권위원회 상임위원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기한은 25일로 만료됐다 그랬죠. 그러므로 대통령은 지금 이제 불법 구금 중인 상태인데, 즉 대한민국 역사상 또는 세계 역사상 사상 초유의 사태, 현직 대통령이 불법 구금된 상태인데, 오늘 공수처는 지금 현재 전국 검사장을 소집해가지고 사건 처리 방향을 놓고 회의를 가졌는데, 박세현 서울고검장은 결국 끝나고 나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총장님께서 최종 결정을 하실 것. 즉 검찰총장한테 모든 것을 검사장들이 위임했다는 뜻이 되죠. 자, 여기서 이 회의가 2시간 45분가량 진행됐는데 이 회의 내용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느냐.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모든 상황은 공수처로부터 비롯됐고, 공수처는 국가 반란에 준하는 쿠데타에 준하는 불법 수사를 했음이 다 드러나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심우정 검찰총장이 어떤 결론을 내려야 하느냐에 대해서 고검장 출신의 전직 간부 한 사람이 펜앤드마이크 기자하고 통화를 했는데, 회의 참석자 중 다수가, 많은 사람이, 회의 참석자가 전부 다 검사장들입니다. 검사장들 중 다수가 법원이 구속기간 연장을 허가하지 않았고 공수처의 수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불법성이 노출된 만큼 일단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고 불구속 상태에서 수사를 하는 것이 맞다는 의견을 낸 것으로 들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즉 고검장 출신 전직 간부가 오늘 참석자들한테 전화로 다 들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전직 간부는 고검장급인 후배가, 지금 이제 고검장급 후배가 회의 참석 전에 전화로 윤석열 대통령 수사와 관련한 이야기를 나한테 물어왔다. 그래서 내가 먼저 본인의 입장을 네 의견은 어떠니 하고 물어보니까, 즉 수사 과정에서 공수처 수사 과정에서 불법성이 노출됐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고 불구속 상태로 수사를 하는 것이 맞다라는 의견을 말해왔고, 그래서 내 의견도 그렇다. 즉 어드바이스를 해주는 사람 입장에서 내 의견도 그렇다 라고 하니 회의에서도 그렇게 말하겠다고 했다. 또 어제 저녁 때 검사장급 이상 간부들에게 긴급 회의 참석을 통보하면서 법원의 구속기간 연장 불허에 따라 대통령의 신병 처리에 관한 의견을 가지고 오라고 했고 전원의 의견을 취합할 것이다 라고 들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참석자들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 이것에 의하면은 다수가, 검사장급들 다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모든 과정, 특히 공수처의 불법 수사가 이미 드러났고, 공수처의 불법 수사가 드러난 데다가 법원이 구속기간 연장을 두 번이나 불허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석방하자라는 의견의 다수가 심우정 검찰총장한테 전달되었다는 겁니다. 오늘 긴급회의에 참석한 검찰 간부들은 이와 함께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연장 기간을 불허를 함으로써 추후 공수처나 경찰로부터 송치받은 사건에 대한 보완수사 없이 기소를 선택하도록, 기소할래 말래 선택하도록 만든 것은 크게 검찰이 실수했다 이거죠. 우려하는 분위기가 오늘 회의에서 나왔다. 자, 법원이 기소 여부만 판단해라 라고 결정을 함으로써, 즉 보완 수사를 못하게 함으로써 검찰을 단순한 기계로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 같은 상태에서는 범죄를 충분히 증명할 수 없고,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오늘 회의에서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추후 법원에서 공소 유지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당수 피의자를 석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향후 이것이 어떻게 문제가 되냐면 이거 여러분 외워야 됩니다. 내란죄 수사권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경찰한테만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데서 수사한 거는 불법 수사이기 때문에 모든 불법으로 영득한 증거물은 다 취소가 되죠. 법원에서 전부 다 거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공소 유지도 지금 상당 어렵고 상당수 피의자를 법원이 석방할 수밖에 없다 하는 판단을 다수의 검찰이 했다는 겁니다. 즉 지금 이제 국방부 장관을 비롯해서 여러 별자리들, 구속되어 있는 별자리들, 장군들, 이들도 석방할 수밖에 없다. 자, 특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수처의 수사처럼 애당초 수사권 문제와 체포 및 구속영장 청구 시 관할 법원의 선택부터 각종 절차에 위법성이 지적된 사건은 최대한 피의자한테 유리하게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것이 형사소송법의 원칙에도 맞다 하는 점도 주목을 했다고 합니다. 검사들이, 다수의 검사들이. 만약에 다수의 검사들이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했고 최종 결정만 심우정 검찰총장한테 맡겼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엉뚱하게 구속 기소라든지 이런 짓을 하면 검찰 안에서도 또 문제가 됩니다. 나중에 심우정 총장 나중에 구속될 거예요. 이게 잘못하면 이거는 쿠데타에 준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현직 대통령을 불법으로 감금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더군다나 영장기간도 25일로 끝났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게 되면서 지금 벌써 지금 현재가 현직 대통령을 불법 구금하고 있는데 불법 구금한 자들이 누구냐? 공수처, 경찰, 검찰이 쿠데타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건 쿠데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우정 당신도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처한 거야. 다수의 검사들이 이렇게, 검사장들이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검사장들이 나중에 심우정 검찰총장을 수사할 때가 되면은 심우정 그대로 구속이에요. 검사장들이 이렇게 의견을 냈잖아요. 검사장이면 검사들 두목인 셈입니다. 지금 반면에 일부 참석자들은 법원이 구속기간을 연장해주지 않은 만큼 내란 범죄자라는 중대성을 감안해서 곧바로 구속 기소해야 한다는 의견을 낸 검사장들도 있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일부라고 판단된다. 자, 이 때문에 심우정 검찰총장의 최종 판단 주목됩니다. 주목될 수밖에 없죠. 일반 사건이라면 당연히 이럴 경우는 석방을 한 후에 불구속 수사를 하는 것이 맞지만 윤석열 대통령을 이제 기소를 하든 불구속 수사를 하겠다고 하든 심우정한테 쏠리는 여러 가지 따가운 주목이 있게 마련이죠. 이에 대해서도 검찰보다는 법원, 즉 중앙지방법원의 구속기간 연장 불허가 더 직접적인 계기가 되는 만큼 검찰은 순리대로 처리하는 것이 맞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수사권 가진 사람은 경찰밖에 없습니다. 단 한 번도 경찰은 수사한 적이 없어요. 기가 막힌 상황이 된 겁니다. 수사권이 있는 경찰은 단 한 번도 수사한 적이 없고 내란죄 기소권을 가진 검찰은 수사, 조사 이것을 이제 못하게 됐습니다. 못하게 됐으니까 단순히 기소 담당 기소청처럼 기소를 담당하는 기계가 돼버렸습니다. 이 어제부로 모든 것은 검찰이 스스로 초래한 거죠.
기소만 할 수 있는데, 자, 적법한 수사를 거친 상황만 검찰은 기소해야 되기 때문에 공수처가 지금까지 아무것도 없어. 내란죄 수사권도 없고 직권남용 등 수사권도 없고 내란죄 기소권도 없고 직권남용 등 기소권도 없는 공수처가 한 모든 것은 지금 법원에서 이것은 불법 영득된 증거물로 각하될 것이 틀림없기 때문에 검찰로서도 지금 엄청난 고민을 하겠죠. 여기서 이제 모든 공은 심우정한테 돌아갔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 사회에서는 수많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홍준표 대구시장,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 주진우 의원 등등도 지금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홍준표 대구시장의 이야기가 가장 설득력을 가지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수사권을 강제 조정하면서 소위 검수완박을 하는 바람에 내란죄 수사권은 경찰만 갖고 있는데 이번에 내란죄 수사를 하면서 수사권도 없는 검찰이 달려들어 선수를 치는 바람에 검찰의 모든 수사 서류는 휴지가 돼버렸고 이거 법정에서 나중에 기각 또는 각하될 겁니다. 검찰이 수사권이 있습니까? 없죠. 없으니까 검찰이 선수를 쳤다고 하는데 그것도 역시 모든 것이 부인될 것이기 때문에 공수처의 수사 서류도 휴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공수처는 애초에 수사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순 날탕들이 완전히 조폭이 검사를 수사하는 것과 같은, 조폭이 어떻게 검사를 수사하겠습니까? 조폭이 수사권이 없으니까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공수처가 수사권이 있습니까? 없으니까 조폭과 똑같은 입장으로 조폭이 검찰을 수사한 것과 마찬가지인데 조폭이 감히 대통령을 수사해버리는 이런 사상 초유의 상황에서 법적으로 볼 때 홍준표 대구시장 말이 맞는 겁니다. 검찰이나 공수처가 갖는 그 수사권은 직권남용죄 이 부분인데 직권남용죄는 헌법상 대통령 불소추권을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이를 근거로 내란죄를 수사한 것은 마치 50 시절에 경범죄로 구금해놓고 국가보안법 위반을 수사한 것과 다를 바 없다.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법에도 없는 권한을 행사해서 사람을 불법 체포 구금하고 이제 와서는 그 휴지 조각을 근거로 기소도 한다고 한다. 일제시대 치안판사도 아닌데 불법 영장을 남발하고 일제시대 순사도 아닌데 불법 체포와 구속을 남발한 사람들은 나중에 어떤 가혹한 책임을 지려고 저러는지 걱정이 큽니다. 어떤 가혹한, 이게 제가 보수 입장에서 보수를 대변하는 입장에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법적으로 따졌을 때 공수처장은 지금 즉시 구속돼야 되는 겁니다.
공수처장이 지금 쿠데타를 저지르고 있거든요. 법에도 없는 방식으로 현직 대통령을 체포 구금했다면 이게 바로 쿠데타입니다. 내란이죠. 공수처장이 내란죄를 저지르고 있고 공수처장 고발 많이 돼 있습니다. 그 고발된 죄목들을 일일이 다 열갈 수는 없지만은 직권남용 권리행사부터 해가지고 위조 공문서 행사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수처장은 즉각적으로 체포 구금돼야 되고 즉각적으로 구속돼야 되는 겁니다. 공수처장하고 공수처 검사들요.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63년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자, 유일하게 구속기간 연장 기각을 결정한 판사들만 적법 절차대로 하네요. 이번에 구속기간 연장을 불허한 판사들만 적법하게 절차대로 하네요. 정치가 혼돈이더니 이제 수사기관 사법부까지 혼돈 상태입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다른 이야기는 할 거고 전부 다 입가신 국민의힘 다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주진우 의원이 아무래도 법률 쪽에 제일 밝습니다. 공수처의 불법 수사가 문제가 돼서 주진우 의원 하는 얘기, 법원이 공소를 기각할 경우가 있다. 기각할 케이스, 이게 공소 기각 나올 거예요. 잘못하면은. 그럴 경우 검찰 책임이, 이건 누가 이 검찰 책임을 누가 질 거냐. 심우정이 감옥 가게 생겼다니까. 지금 최종 결정권은 특수본 본부장 뭐 한세영, 뭐 정확하게 이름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만은 그 사람이 구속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최종적으로 심우정이가 구속돼야 되는 거예요. 판단하면 잘못하면은. 자, 더군다나 지금 박세현 서울고검장, 박세현 서울고검장도 깜빡가야 되지만은 이 판결이 만약에 잘못돼서 공소 기각을 당할 경우 총장님께서 최종 결정을 하실 것이라고 총장한테 밀어붙잖아요. 그럼 처음부터 총장이 결재 안 하면은 이런 게 이루어질 수가 없죠. 특별수사본부 설치 누가 허락했습니까? 심우정이가 만들라고 했으니까 모든 공은 심우정이한테 다 돌아가는 겁니다. 자, 그런 쿠데타 같은 상황에서 그나마 검사장들이 공수처의 불법 수사를 추인하면 안 된다. 우리까지 덮어선다. 그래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자라는 검사장들이 다수 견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심우정 검찰총장 앞에서 직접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심우정 검찰총장은 다수의 검사장들 이야기를 무시할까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자, 심우정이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이런 정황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다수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정확하게는 몰라요. 다수가 얼마인지 소수가 얼마인지 또는 소수가 다수로 좀 표현됐는지 그런 것도 아직은 모릅니다만 다수한테서 나왔다. 그러면 적어도 두세 사람 가지고 다수라고 하진 않겠죠. 그렇다면은 이거는요, 오늘 이 전국 검사장 회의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고 하면은 심우정은 지금 즉시 결정해야 됩니다.
쿠데타 세력에 동조하기 싫으면 즉각 심우정 윤석열 대통령부터 지금 즉시 석방해야 됩니다. 앤서님 고맙습니다. 앤서님 정말 고맙습니다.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심우정이가 지금 언론 보도를 보면은 각종 언론에서 심우정이가 마치 윤석열 대통령을 구속 기소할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것도 위법이에요. 자, 어제부로 구속기한이 종료됐습니다. 25일 10, 25일 10시 32분부터 또는 25일 밤 자정 12시 00으로 24시 00으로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가 불법 구금 상태죠. 불법 구금 상태에서 불법 구속 기소를 한다. 구속 기소라는 게 뭐냐면은 구속영장이 살아있을 때 기소하는 것을 구속 기소라고 합니다. 구속영장 이미 실효됐습니다. 25일 자정으로 실효된 것을 가지고 구속 기소를 한다. 그것 자체도 불법입니다. 만약 하면 심우정이 까맣가야 돼요. 이거 심우정 총장, 이거 당신 검찰총장이라고 가볍게 보고 넘어갈 상황 아닙니다. 이건 당신이 깜빡 가느냐 마느냐는 그런 중차대한 사건입니다. 물론 일 개인의 사법처리 여부를 제가 뭐 판사도 아닌 사람이 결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벌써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기한은 25일까지고, 그러므로 대통령이 지금 현재 일국의 대통령이 불법적으로 쿠데타 세력들에 의해서 불법 구금 중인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한 만큼 즉시 대통령을 석방해야 합니다. 지금 즉시 1초도 기다리지 말고 지금 즉시 석방해야 됩니다. 어느 나라, 이거는 전 세계가 기절초풍할 일이거든요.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기한이 실효돼가지고 만료돼가 실효됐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적으로 구금하고 있다면 현직 대통령을 구금하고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어디가 있습니까? 자, 현직 대통령이 구금되는 나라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쿠데타 세력들한테 정권이 완전히 뒤집어진 경우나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쿠데타 세력의 주범은, 제1주범은 검찰과 공수처에 있습니다. 그거 국민이 바보가 아닌 다음에 그거 모를 것 같습니까? 거기다가 오늘 다수의 검사장들이 대통령을 석방하자라고 나온 만큼 만약 여기서 심우정 검찰총장이 다수의 검사장 의견까지 무시하고 밀어붙인다면 그거는 현행법은 물론이고 역사적 심판 또한 비켜나갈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순간순간으로 피가 마르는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당장 검찰총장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또 속보가 나오겠죠. 속보 가장 빨리 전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